어두운 서재. 허일도는 혼란스러운 얼굴로 서동주를 마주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난 분명히 넌 여순호와 추경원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라고 봤는데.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숙입니다.
내가 널 죽이려 했는데 그걸 용서해달라고는 못하겠지. 하지만 앞으로만큼은 내가 너를 도울게.
서동주는 그를 묵묵히 바라보다 차갑지만 단호한 말투로 말합니다.
이제 와서 무엇을 해도 되돌릴 수 없습니다. 당신이 내 아버지라고 인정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이곳을 떠나세요.
그 말에 허일도의 눈빛이 흔들립니다. 민들레 자료 중 녹음된 오래된 테이프 하나를 재생합니다. 염장선과 지영수의 대화였습니다.
계속 차 회장에게 접근하세요. 그 뒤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저 당신의 아이를 가졌어요.
아니요, 이제 그 아이는 차 회장의 아이인 겁니다. 나와 앞으로 최소한 20년은 약속해야 합니다.
서동주의 눈이 커집니다. 지영수가 차강천 회장에게 접근한 건 모두 계획이었다는 것. 그리고 또 다른 음성 파일. 여순호의 목소리.
경원아, 넌 대산그룹의 딸이야. 밝혀야 해, 진실을.
그리고 유전자 검사 자료가 두 장 있습니다. 차덕희 차강천 일치하지 않음. 추경원 차강천 99.98% 일치. 서동주는 놀란 얼굴로 중얼입니다.
어머니가 회장님의 진짜 딸이셨다고.
충격이 덮쳐오는 와중에도 그는 조용히 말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진짜 후계자다.
차덕희의 방. 서동주는 그녀를 조용히 찾아옵니다.
당신의 친부모는 누구지? 당신도 알면서 이러는 거겠지?
차덕희는 갑작스러운 질문에 표정을 굳히며 묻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서상무.
이 자료.
차덕희에게 유전자 검사 자료를 건넵니다. 손이 파르르 떨리는 차덕희. 그때 방문이 벌컥 열리며 공비서가 들어옵니다. 그녀는 무릎을 꿇습니다.
서상무, 제발 회장님께만은 말하지 말아주세요. 차덕희는 제 딸입니다. 제가 제 아이와 회장님의 아이를 바꿨어요.
순간 방안이 정적에 휩싸입니다. 서동주는 조용히 그녀를 내려다보며 말합니다.
그럼 차 회장님은 평생을 속으며 살아오신 겁니까?
공비서는 흐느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저는 내 아이를 그저 편하게 크게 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죗값을 치르겠습니다. 제발 덕희만은.
서동주는 말없이 자리를 뜹니다. 복잡한 감정이 그의 얼굴을 뒤덮고 있습니다. 차강천 회장은 두 장의 서류를 들고 소파에 앉아 있습니다. 한 장은 지선우의 유전자 검사 결과, 다른 한 장은 차덕희의 검사 결과였습니다. 그는 두 서류를 번갈아 바라보다가 무겁게 한숨을 쉽니다.
내 인생의 절반을 가짜들과 함께 살아온 건가?
그의 눈가에 눈물이 고입니다. 바로 그때 서동주가 조용히 다가와 말합니다.
회장님, 저 여기 있습니다. 진짜 딸은 세상을 떠났지만 손자는 살아 있습니다. 바로 저입니다, 할아버지.
차강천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채 서류를 떨어뜨립니다.
뭐라고? 네가 내 손자라고?
그는 힘없이 자리에 주저앉습니다.
이제 제가 모든 걸 정리하겠습니다. 차덕희와 공비서, 지영수와 가짜 손자를 내보내주세요. 대산은 제가 지키겠습니다. 할아버지.
기억이 언제 또 흐려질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휩싸인 차강천은 혼인 무효 서류를 준비하라고 지시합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해 모든 대산 관련 권한을 서동주에게 위임하는 문서까지 작성합니다. 한편 이 사실을 전혀 모르는 지영수는 차강천을 찾아와 환한 미소로 차 한 잔을 건넵니다.
우리 선우가 회장님을 잘 도와서 곧 대산을 물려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자 차강천은 멍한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며 말합니다.
당신 누구요? 왜 자꾸 남의 집에 들어오려고 해? 공비서, 이 여자 좀 당장 나가게 해.
지영수는 당황을 감추지 못하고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아, 회장님께서 잠을 잘 못 주무셔서 그런 것 같네요.
자꾸 기억이 흐릿해지는 차 회장 탓에 지선우의 승계가 늦어질까 봐 불안해진 염장선은 곧장 차강천을 찾아갑니다.
회장님, 제가 곁에서 돕겠습니다. 지선우에게 하루라도 빨리 대산을 물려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차강천은 여전히 또렷한 눈빛으로 단호하게 말합니다.
나는 아직 정정하오. 대산을 넘길 생각 따위는 없소.
한편 서동주는 조용히 그 자리로 들어와 서류 한 장을 꺼냅니다. 혼인 무효 서류였습니다.
회장님께서 저에게 직접 작성하라고 지시하신 서류입니다. 지영수 씨, 도장을 찍으시죠.
지영수는 깜짝 놀라며 목소리를 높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서상무님? 갑자기 왜 이러시죠?
그 순간 서동주는 또 다른 서류를 꺼내 염장선에게 던집니다. 지선우와 염장선의 유전자 검사 결과였습니다.
이제 그만하시죠. 제가 진짜 손자입니다. 대산은 이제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염장선은 유전자 검사 서류를 받아들고 한참을 바라보다가 분노에 찬 눈빛으로 서동주를 노려봅니다. 그의 손이 떨리며 서류가 구겨집니다.
피레미 같은 놈.
서동주는 침착하게 응수합니다.
이제 가면은 벗으셔야죠. 제가 여기까지 오는데 30년이 걸렸습니다. 이제 회장님 앞에서 그동안 하신 짓들 하나하나 밝혀드릴 차례입니다.
지영수는 서동주의 말에 충격을 받은 듯 눈동자가 흔들립니다.